Hello, I'm Sarah. Today I'm gonna make blueberry tart. Yeah! I'll use pâte sablée as the tart paper and fill with blueberry cream cheese and custard. Aren't you curious this fantastic combination? 파트 사블레를 타르트지로 사용하고 그 안을 블루베리 크림치즈와 커스타드 크림으로 채울 거예요. 예전에 제 고모가 대전에서 유명한 S베이커리의 딸기 타르트를 사주신 적이 있었는데 크림치즈와 커스터드의 조합이 너무나 맛있어서 저도 만들어 보았답니다. 궁금하시죠? Then let's go! 이렇게 으깨서 밀가루랑 잘 섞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흩어져 있는 거를 한 덩이로 이렇게 뭉쳐줘야 돼요. 전 파트 사블레가 됐습니다. 뭔가 맛있고 사브레 쿠키 같은 질감이라 아마 이름이 그래서 파트 사블레잖아요. 완성됐습니다. 이제 밀어볼까요? 짜잔! 음, 구멍아 잘 빠져라. 아, 구멍이 아니야. 바, 바람아. 음...
오, 약간씩 되직해지고 있어요. 이때 완전 많이 저어줘야 박력분이 안 뭉쳐요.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오, 뭔가 뭔가 크림. 블루베리가 되게 왕이네요. 물론 일부러 왕을 좀 모아놓긴 했지만 큰 게 제일 달, 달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여기 딱 이렇게 맞춰서 하지 말고 가운데쯤에 이렇게 약간 메워주듯이 하면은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줄도 무사히 됐습니다. 세 번째 줄. 끝. 맛있겠다. 오, 하나만 박아도 되게 예뻐요. 오, 얘는 커다란 잎. <laughs> 어떻게 잘라요? 진짜 아까워서 못 자르겠어요. 비주얼이 예쁜데 대박! 완전 맛있어요. 음, 음.
음, 블루베리 하니까 맛있네요.
아니 아니 아니.
블루베리 한 찍어보세요, 빨리.
뭐예요?
음, 천지창조 해야죠.
천지창조하게요.
잘, 잘.
누가 노래를 부르는 거야?